네, 첫 번째 맵으로는 어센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 추천 조합으로는 첫 번째로 제트, 그리고 연막으로 오멘, 그리고 척후대로 테오, 소바, 그리고 감시자로 킬조이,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에서 선택이 갈리는데 본인들이 좀 더 공격적으로 게임을 운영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추가 엔트리로 피닉스, 안정성을 높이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KO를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각 캐릭터별 추천 포지션은 피닉스 A main, 그리고 피닉스 옆에서 테오가 같이 A main을 도와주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A쇼 쪽을 오멘이 도맡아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킬조이는 웬만하면 B 사이트 고정으로 가져가시고, Z는 항상 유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끔 마켓이 될 수도 있고 B main이 될 수도 있고 숏에 A 쪽에 도와주러 갈 수도 있고, Z는 상황을 보고 항상 유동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으로 가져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테오가 아니라 소바를 활용을 하게 된다면은 테오 위치에 소바를 넣어줘가지고 피닉스가 A main 싸움하는 데 있어서 힘을 실어줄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KO가 들어오게 되더라도 똑같아요. 보통 척후대로 이 피닉스 A main 싸움을 하는 데 있어서 주도권을 가져가는 쪽으로 플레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센트 같은 경우에는 메인에 대한 주도권이 중요하기 때문에 메인에 대해서 공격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최대한 활용해서 앞마당 메인 싸움을 위주로 게임을 풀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